안녕하세요. 피부위키 김원장입니다. 지금 뉴욕포스트는 미국 의학협회 산하의 학술지를 통해서 다음과 같은 내용을 발표했는데요. 전세계 건선 환자가 천구백구십 년대에는 이천삼백십만 명에서 이천이십일 년 사천삼백만 명으로 팔십육 퍼센트가 증가했다고 합니다. 같은 기간 남성은 십 퍼센트, 여성의 경우에는 칠 퍼센트 이상 발병률이 상승하였고, 지역별로는 북미와 서유럽 등 고소득 지역에서 발병률이 크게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런 내용을 뒷받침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위생가설입니다. 위생가설의 경우에는 농촌이나 이런 지역에서는 흙을 가까이 하고 하면서 건강한 미생물들의 접촉이 많아지게 되는데, 점점 대도시화되고 상하수도 시설이 발달됨에 따라 이런 미생물에 대한 접촉이 줄어들면서 성인이 되었을 때 급작스럽게 이런 미생물에 처음 노출되게 되면 이런 면역 과민 반응이 일어나게 되고 건선 같은 것들이 증가될 수 있다고 하는 것인데요. 이 위생가설은 아직 가설에 불과하지만 사실 위생가설을 뒷받침하는 많은 연구 결과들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위생가설은 옳지 않다는 얘기도 있는데요. 아직까지 증명되지 않는 내용이지만 한의사인 저의 치료 경험상 어느 정도 위생가설은 일리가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현대사회에 이런 아토피와 같은 질환들이 많이 증가하고 있는 것을 봐서도 어느 정도 위생가설을 뒷받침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이 위생가설을 너무 맹목적으로 믿을 경우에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그게 바로 안아키 사태와 같은 일들입니다. 위생가설을 너무 맹목적으로 믿다 보면 백신이나 예방접종에 대해서도 꺼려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어릴 때 오히려 바이러스에 노출되기 위해서 수두 파티를 벌린다던가 하는 아주 극단적인 상황까지 발생하게 되는데요. 위생가설이라고 하는 것은 자연적으로 우리가 미생물과 친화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지, 일부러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고 나쁜 균에 접촉을 하고 하는 것들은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면역체계라고 하는 것은 서서히 서서히 우리 몸에 적응할 필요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연스럽게 우리는 자연에서 뛰어놀고 흙을 만지고, 그럼으로써 우리 몸에 유익한 미생물들을 서서히 우리 몸에 적응시킬 경우에 면역이 더 안정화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환경에서는 오히려 주말을 이용해서 농촌 지역으로 가서 아이들이 놀게 한다던가 밖에서 뛰어놀면서 충분히 우리 면역체계를 강화시킬 필요가 있습니다.